이런 부분을 꼼꼼히 봐야 좋은 조리원인지 알 수 있다 라는 그런 꿀팁이 있으시다면?
음, 네, 네. 지금 여러 가지 방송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불안한 상황도 많이 접할 수 있었어요.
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제일 먼저 씨씨티비가 확인되는 거, 어, 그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음, 오. 전국 어디서나 비대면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지금 카톡 주세요. 자, 배하 영통 베이비하우스 진섭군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국내 최대의 종합여성병원 조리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산후조리원에 대해서 정말 뼛속까지 알려주실 원장님 모셨는데요. 한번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탄제일병원 프리미엄 조리원의 원장을 역임하고 있는 박현숙입니다.
사실 원장님, 제가 사전 미팅 때 여기를 오지 못해가지고 처음 왔는데 오, 건물이 너무 커요.
예, 예.
그래서 여기 규모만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laughs> 아하하. 산부인과, 네, 소아과, 부인과, 산후조리원 세 곳.
네. 음,
아주 뭐 산부인과 전문병원으로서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최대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이번에 들어올 때도 봤는데 오, 외관이나 내관이나 실내가 너무 깔끔하고 너무 세련되게 잘 돼 있어서 신경을 되게 많이 쓰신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 네. 남자분들도 오실 수 있지만 그래도 여성이 주로 오는 곳이기 때문에 내부적인 그런 여러 가지 구성에도 신경을 많이 쓰셨고요. 구석구석 안 예쁜 곳이 없습니다.
<laughs> 맞아요.
아기자기하게.
영통 베이비 하우스. 이제 본격적으로 조리원에 대해서 제가 이제 질문을 드리는 이제 시간을 가져볼 텐데, 그럼 가장 기초적으로 도대체 산후조리원이 뭐 하는 곳인지.
네. 네. 음. 사모님들이 그 출산 후에 휴식과 산후 회복 과정을 거치는 중요한 장소예요.
네.
그러니까 출산, 분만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피곤하실 수 있어요.
네.
부담도 되고 열 달 동안 그런 부분들을 이제 생각 다 내려놓고 우리 애기 예쁜 아기 낳고 충분한 휴식을 갖는 시간이라고 보시고요.
네. 네.
그것을 충분한 휴식을 하기 위하여 회복 과정을 거치는 장소죠.
음, 그러면은 제 주변에서 많이 듣는 게 왜 조리원 천국이라는 말을 하잖아요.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조리원에서 지내는 일수에 따라서 이런 프로그램이 좀 달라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먼저 좀 질문을 받아봤더니 되게 이제 다양하더라고요.
네.
이제 열흘도 있었고 이 주 이상을 있었다는 분들도 계셨었는데, 일단 주로 여론은 약간 투표로 저희가 올렸을 때는 열흘 코스가 적당한 것 같다 이런 의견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좀 더 많았어요.
네. 음. 음. 네. 네. 예. 예.
혹시 그럼 추천하시는 그런 코스가 있으시다면?
어, 저는 그래도 이 주를 권하고 싶습니다.
이 주. 네네네네.
네, 이 주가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갈 수 있는 시죠.
네.
음.
그러면은 지금 여기는 프로그램이 몇 일로 이렇게 짜여져 있는지.
이 주가 기본 코스입니다.
음.
그다음에 저희는 뭐 열흘 코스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조리원 입장에서는 되게 이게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조리원이 필수라고 생각하세요?
아, 예. 네. 네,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필수라고. 어, 어떤 부분 때문에?
분만을 하고요. 아가가 태중에 있을 때 기간과 밖에 나왔을 때 아기가 출산 후에 한 칠 일에서 팔 일까지가 세상과 적응하는 시간이에요.
네. 어, 네네.
그때 지나가는 것들이 있어요. 뭐 황달도 지나가는 시기고요.
네, 맞습니다.
예, 배꼽도 좀, 어, 엄마하고 절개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시간들이고.
네.
그래서 그때를 좀 지켜보는 과정이 전문화적인 어떤 분이 계시는 곳에서 케어가 꼭 이루어지는 것이 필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케어를. 음, 그쵸, 그쵸. 어, 여기 또 동탄제일병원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두 곳밖에 없는 신생아 응급실, 네, 가 있는 곳이다 보니까 더더욱이 초보 엄마 아빠들이면은 당황할 수 있는 그런 시기를 안정적으로 보낼 수 있으니까.
네. 음, 네. 엔아이씨유. 네. 네네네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민감한 질문인데요.
아, <laughs> 네네.
조리원의 비용에 대해서 사실 요즘 되게 의견이 분분해요. 왜냐면 아마 당연히 원장님도 들어보셨겠지만 뭐 서울이나 이런 데 막 럭셔리 조리원 뭐 요런 데에 대한 뭐 이야기도 되게 갑론을박이 되게 많거든요.
네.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초호화 이런 조리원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경제적 여건이 허락된다면 가셔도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
왜냐하면 여기에는 마사지가 포함돼 있다 보니까요.
그쵸. 네.
예, 마사지를 뭐 한 시간짜리를 받았느냐, 두 시간짜리를 받았느냐에 따라서 나의 몸의 회복 상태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경제적 여건이 허락된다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여건이 된다면. 네네네.
예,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는 더 많은 금액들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데 저희는 어, 적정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많이 장점도 있는데 거기에 준해서 가격도 아주 합리적으로 구성됐다고 생각합니다.
음. 요즘 또 제가 건너 건너 듣는 게 결혼식장을 잡는 것도 뭐 거의 한 일 년 전에 잡지 않으면은 원하는 날짜 이렇게 안 된다 이렇게 하잖아요.
예. 음, 음, 음. 네.
근데 산후조리원은 그럼 언제쯤 예약을 하는 게 좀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세요?
네. 보통은 십이 주 지나서요.
네.
십이 주쯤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어, 아기가 잘 안착됐는지 기형아 검사 이후에 실시하는 게 좋은데요.
네.
점점 빨라지는 추세입니다.
음.
벌써 뭐 임신만 했다면 와서 조리원을 예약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왜냐하면 이제 소비자 보호원에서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환불 규정이 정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빨라지는 추세입니다.
어, 맞죠, 맞죠. 그쵸. 근데 그쵸. 근데 오히려 그렇게 돼야 더 소비자분들이 믿고 저희한테 오실 수 있는 거니까 이게 사실 출산 이- 예정일이라는 게 말 그대로 예정일이잖아요.
네. 예. 네.
그래서 저희가 또 궁금하시다고 하셨던 게 그런 출산이 예를 들어 뭐 땡겨졌다던가 아니면 뭐 반대로 늦어지는 경우 이럴 때는 조리원은 스케줄 관리가 그럼 어떻게 진행되는 걸까요?
예. 예. 네. 네네네. 네. 네네네. 음, 저희는 예정일을 기준으로 해서 앞뒤로 열흘씩 음, 늘 그런 것들을 참작하고 감안하고 있기 때문에 예, 별다른 어려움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고, 워낙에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규모가 되는 조리원에 찾아주셔야 뭔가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혹시 좀 규모가 좀 작은 조리원에서는 안 그럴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작은 조리원에서는 제가 작은 조리원에도 근무를 해봤어요. 사설. 어, 해보면 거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틀, 뭐 이틀 있다가 입실이 가능하다.
어, 네.
그러면 아기 안고 집에 보내십니다.
어,
병원이랑 산후조리원이랑 연계가 된다면은 장점이 있나요?
네. 아기 태어나자마자 보셨던 소아과 선생님이 이어달아서 십삼 박 십사 일을 봐주시게 되죠.
음, 그렇죠.
신생아 때 보셨던 선생님이 아가를 케어주시면서 다 기억해 주시고, 어, 이 아이가, 어, 심장 소리가 좀 잡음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떤가, 뭐 이런 부분들. 밖에 바람을 쐬지 않는다라는 것도 그런 장점도 있어요. 겨울에는 지금 찬바람이 굉장히, 어, 쥐약일 수 있는 부분인데 장점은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네.
예, 또 산모가 굉장히 편리하죠.
그쵸.
네, 네, 네. 뭐 좀 산후 진료도 가야 되고 하는데 가운만 걸치고 그냥 가서 원장 선생님 만나실 수 있고, 또한 우리가 예기치 않은 상황을 맞이할 때도 있어요.
네.
하혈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그러면 응급이 되는 거죠.
네.
그럴 때 휠체어 태워서 그냥.
확실히 이제 출산이라는 키워드 자체가 이제 아빠도 마찬가지지만 다 좀 이렇게 불안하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네.
처음이다 보니까.
그렇죠. 네.
근데 더더욱이 이렇게 병원이랑 연계가 돼 있다 보니까 불안하시다면, 물론 그런 일이 없어야지 제일 좋은 거지만, 그렇게 불안하시다면은 이렇게 병원 연계돼 있는 조리원을 선택하시는 게 더 좋다라고 말씀해 주신 거고요.
네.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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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당연히 이제 애기 부모님들도 조리원을 이제 많이 비교해 보실 거잖아요. 물론 이제 여기 동탄제일병원은 이제 병원과 연계도 되고 아까 응급병동 이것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말고, 어, 이런 부분을 꼼꼼히 봐야 좋은 조리원인지 알 수 있다라는 그런 꿀팁이 있으시다면?
음, 음, 네, 네. 지금 여러 가지 방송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불안한 상황도 많이 접할 수 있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제일 먼저 씨씨티비가 확인되는 거, 어, 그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음, 오,
요즘은 그 캠이 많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어플 다운 받아서 여기에 광경을 이렇게 볼 수 있는 시설들을 많이 갖추고 있습니다.
어, 볼 수 있는?
조리원들이.
음, 네네.
근데 이런 부분들이 갖추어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네, 어, 네.
여기다가 씨씨티비까지. 또한 우리 아기를 외부인이 아무 때나 조리원에 들어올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없기 때문에 집에 계신 분들도 어르신분들도 아기 너무 보고 싶잖아요. 그럴 때 시청하실 수 있게 몇 명이 함께 시청할 수 있느냐, 이것도 또 몇 개의 채널을 열어놨냐, 이런 게 또 있거든요.
그렇죠. 네. 이제 어쨌든 그러면은 그 조리원이 씨씨티비와 카메라가 얼마나 잘 확보돼 있는지를 보셔라.
예, 잘, 예, 그런 것들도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만약에 우리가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지만, 어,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정말 보험은 잘 처리되고 있는지, 보상 대책이랄까요?
네. 음, 네네네.
예, 사고 피해 보상 규정은 어떻게 되는지, 그다음에 화재 및 안전사고 대책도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오, 그쵸. 음, 어, 네네.
이런 부분도 중요한 요소이고요. 그다음에는 뭐 몇 명의 선생님이 몇 대 몇으로 아기를 커버할 수 있는지도 중요하고요.
네. 그럼 여기는 혹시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을까요?
저희는 일 대 사로 진행됩니다. 예.
어, 한 명당 이제 네 명의 아이를 케어해 주시고.
예, 네 명의, 예, 예.
근데 뭐 저희가 앞에 입이 닳도록 <laughs> 말씀드렸듯이 여기 자체가 이제 병원과 연계돼 있다 보니까 정말 유사시에는 그분들의 인력도 뭐 포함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거의 일 대 사를 넘어서는 수치라고, 예.
예. 음. 네, 네, 네. 음, 음. 음, 네, 그렇죠. 뭐 원장이나 뭐 여기 팀장님, 부원장님 이런 분들은 인원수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다 네, 네.
더 그 이상인 걸로.
예, 그다음에 정말 중요한 거는 식사도 중요합니다.
아, 제일 중요하다고.
나 식사 이거 마음에 안 들어. 나 이거 식사 너 너무 못 먹겠어. 라는 분들 있어요. 그러면 어떤 분은 이 주 내내 죽만 먹다 나왔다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아,
이거는 아기의 모유 수유에도 안 좋고 엄마가 정말 너무 지겹죠. 때때마다. 메뉴가 잘 구성되어 있는지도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맞습니다.
또 젊은 층이다 보니까 그들이 좋아하는 메뉴로 가야 되고요.
네네. <laughs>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뭐 토요일 주말에는 식사를 좀 신경을 좀 씁니다. 산모님들이 사실은 밀가루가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네.
그러나 너무 밀가루가 맛있잖아요.
아, <laughs> 그쵸, 그쵸.
그죠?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쓰면 뭐 스파게티도 넣는다든가, 예, 그런 것들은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네. 아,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식도 가장 빼먹을 수 없는 부분이니까.
예, <laughs> 예, 음식 중요해요.
네. 어, 또 이제 많이 이제 고민하시는 게 분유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이제 모유수유에 대해서도 걱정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네네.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본인이 좀 완모할 수 있을까? 또 새벽 수유.
음,
이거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건 혹시 어떻게 좀 조언을 주시는지.
음. 모유 수유는 하는 게 좋습니다.
네.
개인적인 영향이 다 있어요.
그렇죠.
예. 모양이 선천적으로 적으신 분들도 계세요.
음.
네. 그래서 아직까지는 내가 어떤 정도의 양이 나올 것이다 라는 것을 몰라요. 어, 처음에 오셔서 굉장히 열심히, 어, 수유를 하려고 노력하는 단계에 있어서 모유 양도 많아지고 적어지고도 결정될 수 있습니다.
네네.
태어나자마자 아기한테 많이 물려보시는 것, 아기한테 수유를 해보는 것, 그건 너무 중요하고요.
음.
그리고 요즘 조제분유도 굉장히 시장이 좋아졌어요.
음, 네.
그래서, 어, 뭐 굳이 모유 안 먹이려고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나 초유만은 먹일게요 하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거든요.
음.
그래서 초유는, 어, 칠 일에서 팔 일 동안만 나오는 거예요.
음.
이거는 정말 세계적인 어떤 분유가 조제되더라도 이것을 따라갈 수는 없다. 초유는. 그래서 초유는 꼭 먹여라 그렇게 얘기해 드리고 싶고요. 밤중 수유.
세 시간 간격에 한 번씩 유축을 하시는데 세 시간 간격에 제가 유축했을 때 한 이삼십밖에 아직도 안 보여요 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은 밤중 수유 하셔야 됩니다.
음. 음.
그래야만 밤중에는 호르몬 영향으로 인해서 굉장히 모유량이 느는 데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너무 모유 수유에 예, 너무 목숨 걸지 마세요. 제가 지금 스트레스가 너무 쌓여서 모유 수유가 너무 힘들어요 원장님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쵸.
그럼 난 단호하게 말씀드리세요. 흘러가는 대로 가세요. 그게 스트레스로 다가오면 절대로 좋은 모유, 질 좋은 모유를 아이한테 줄 수가 없어요.
음.
음.
어, 너무 잘 정리를 해주신 것 같고요.
네, 네.
이제 아무래도 아까 언급이 나왔던 이제 마사지 부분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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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사지는, 어, 받는 게 좋습니다. 저는 확실히 회복 과정에 있어서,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아기를 열 달 동안 품에 안았다가 이제 세상에 나오면 배가 푹 들어갈 것만 같아요.
네.
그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대로 있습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이제 물리적인 힘을 가해서 노력해 주시고 골반들이 점점 점점 이렇게 늘어나 있는 것들도 또 마사지를 통해서 빨리 제자리로 올 수 있게 회복이 될 수 있게 도와주는데도 많이 기여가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마사지는 저는 권합니다. 기본적으로 너무 많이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이틀에 한 번 정도, 십삼 박 십사 일을 기준으로 한다면 칠 회 정도 권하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면서 지금 출산 준비 중이시고 좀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되게 불안하실 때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한번 조언을 한마디 주신다면은?
조리원이라는 곳이요, 대단한 기대를 가지고 오시게 돼요.
음, 네.
예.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이게 출산에 지친 몸을 정말 충분한 휴식 시간을 갖는 곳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대처하셔야 되고요.
음, 음.
즐기세요.
음.
즐기세요. 이 시간만큼 행복한 시간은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나는 여자로 태어나서 분만이라는 과정을 거치면서 가장 편한 휴식의 시간을 갖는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시간에 대신 선생님들이 아기를 봐주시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선생님들이 정말 엄마처럼 잘 다가와 주시는지, 친절하신지, 식사는 잘 나오는지, 네, 그런 부분들, 어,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시면서 그렇게 정말 편안한 안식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음. 오히려 그냥 맘 편하게, 오히려 너무 걱정 마시고 오셨으면 한다, 이렇게 조언을 주신 것 같고요.
네.
또 마지막으로 저희 베이비하우스와의 동탄제일병원 이제 콜라보해서 영상을 촬영하는 거니까 동탄제일병원 한번 어필하는 시간 한 번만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모든 조리원 다 훌륭한 조리원 많이 있고요. 다 좋은 조리원 많이 있는데요. 저희 조리원만의 특성은요. 병원 안에 위치해 있으면서 사월, 오월에 리모델링 새로 하면서 굉장히 이쁜 조리원으로 또한 시설이 가장 좋은 조리원으로 다시 서게 됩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네, 저도 우리 직원들도 굉장히 베테랑급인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고 선생님들의 친절도도 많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식사 맛있다는 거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네, 식사도 맛있고요. 시설 좋고요. 또한 제일 내세울 수 있는 것은 소아과 선생님이 매일 오셔서 진료해 주시는 거, 이런 것도 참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거 아시고 우리 새로운 사월, 오월을 기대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럼 이렇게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고요. 저희가 기회가 되면은 또 찾아뵙고 이런 출산에 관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 한번 컨텐츠 계속 한번 이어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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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